저상 트레일러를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다 보니까 그만큼 배송이 용이해서 현장에서 짓지 않고 배송이 가능한 그런 지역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 주택을 많이 선호들을 하십니다. 전면은 파벽으로 다 붙여놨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좀 자연미도 있고 좀 품이 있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고요. 100mm, 100T짜리 판넬과 그 다음에 61mm 이상의 경질폼으로, 그래서 전체적인 두께는 바깥의 외장재와 내장까지 합치면 200mm가 됩니다. 200T 벽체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김창준 이동식 주택입니다. 오늘은요, 오랜만에 저희 주택이 또 배송을 하게 돼서 주택 좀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이동식 주택으로 저희가 만들더라도 못 들어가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어요. 길이 안 돼서요. 그러다 보니까 주택은 현장에서 많이 제작하는데 오늘 이 집은 다행히 이 배송이 잘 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그런 곳으로 이제 배송이 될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배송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다 마무리했습니다. 이 주택은요, 저희 모델명으로는 T2입니다. 타이니 하우스의 T자의 두 번째 모델이라서 T2 모델이고요. 전체적인 사이즈는 앞에 전면 길이는 10m고 측면 폭은 3.2m입니다. 실제 평수는 그래서 한 9평쯤 되는 그런 주택이죠. 이 주택을 저희가 많이 만들게 되는데요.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이유가 요 정도면은요, 저상 트레일러에 싣지 않고도 일반 5톤 장축 화물차에도 이 배송이 가능한 그런 주택이에요. 다락이 높지 않아서 저상 트레일러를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다 보니까 그만큼 배송이 용이해서 현장에서 짓지 않고 배송이 가능한 그런 지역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 주택을 많이 선호들을 하십니다. 이 주택 외벽 말씀드리면요, 이렇게 전면은 파벽으로 다 붙여놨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좀 자연미도 있고 좀 품이 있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고요. 측면하고 후면은 metal siding, 우리가 흔히 thermo siding이라고 하는 이 단열재가 들어간 metal siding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주택 그러면은 그 단열 중요시하죠. 지금 이 주택은 인제로 갈 거예요. 강원도 인제, 제일 추운 지역 중에 하나죠. 저희 이 주택은요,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에 다 맞게 그렇게 시공이 됐기 때문에 뭐 홍천, 인제 뭐 이런 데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단열 얘기 좀 더 이제 드리면은요, 중부 1지역 규정에 맞춰서 단열을 하게 되는데요. 저희는 하나의 그 단열재 가지고 맞추는 게 아니라 복합 자재로 맞춥니다. 지금 이 주택 같은 경우는 100mm, 100T짜리 판넬과 그 다음에 61mm 이상의 경질 폼으로, 그래서 전체적인 두께는 단열재로만 161이 넘는데 바깥의 외장재와 내장까지 합치면 200mm가 됩니다. 200T 벽체입니다. 중부 1지역의 단열 규정은 충분히 충족을 시킵니다. 그런데 저희가 만든 이 주택은 그렇게 해서 이미 단열 규정이 충족이 되지만 측면과 후면은 또다시 한 거의 20mm에 달하는 20T짜리 서모사이딩을 하나를 더 덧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180mm 이상의 단열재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강원도 추운 지역에서도 전혀 걱정이 없는 거죠. 중부 1지역의 단열 규정을 충족시키고도 남는 그런 두께로 벽체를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 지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요. EPS 판넬은 150mm짜리 두께를 쓰고 그 다음에 경질 우레탄 폼 50mm를 채워 넣습니다. 그래서 지붕은 단열재로만 200mm가 채워지는 거고요. 역시 외장재와 그 밑에 내장까지 다 합치게 되면 거의 250mm 정도 두께의 지붕 두께가 나오게 되죠. 이렇게 해서 이 벽체와 지붕재의 단열 기준 맞추고요. 창호는 역시 단열 규정에 맞게 열효율 1등급, 기밀 성능도 1등급인 창호를 사용을 했습니다. 저희는 항상 요 창호는 다 요 해안창을 사용을 합니다. 바깥에 이 창틀이 안쪽 창틀보다 더 낮은 해안창을 사용해서 기밀 성능이 더 좋고요. 유리는 다 페어 이중창입니다. 페어로 만들어야 그 유리와 유리 사이에 밀폐된 공기층이 있어서 단열 효과가 나타나죠. 그런 유리가 이중으로 돼 있기 때문에 단열면에서도 아주 잘 문제가 없는 그런 창호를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바닥 난방 중요하죠. 난방 같은 경우는요, 주택은 지금 이렇게 한 9평짜리 이상은 전부 다 보일러 배관 깔아 놓았습니다. 건식 배관이죠. 그래서 건축주가 나중에 여기에 보일러를 달면 보일러를 사용하실 수 있는 난방입니다. 가스냐 기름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거는 그 지역에 맞게 사용하시면 돼요. 가스를 이용하시기가 더 편하시면 가스 보일러를 다시고 기름이 더 낫다 그러면 기름 보일러로 달아 놓으시면 됩니다. 전기 보일러는 추천드리지 않는 게 별로 효율성이 좋지 않아요. 굉장히 전기세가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전기 보일러보다는 가스나 기름 보일러 사용하시는 게 좋겠고요. 아무튼 그래서 이 바닥 난방은 보일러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시겠고요. 여기는 작은 집이지만 이렇게 조그만 또 방도 있어요.
예. 거실을 넓게 쓰시겠다고 하시는 분은 이 벽을 터서 전체를 크게 거실로 쓰시는 분도 있고, 나는 나만의 조그만 방이 있었으면 좋겠다, 나만의 공간이 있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지만 이게 한 2평쯤 되는, 약 2평 정도 되는 작은 방인데요. 이렇게 작은 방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방을 이렇게 만들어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저쪽으로 가서 보여드리죠. 네, 이제 방 반대편 쪽인데요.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우측으로는 싱크대와 화장실 공간입니다. 싱크대는 이렇게 길게 마련되어 있고요. 위쪽으로 상부장들이 있어서 수납하는데 큰 문제가 없게 해놓았고, 여기 공간이요. 냉장고를 두셔도 좋고 조그만 거, 세탁기를 두고 싶다고 하면 여기 이쪽 공간을 세탁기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여기는 그런 용도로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2구짜리 하이라이트 쿡탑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도 기본적으로 변기, 세면대, 샤워 할 수 있는 공간까지 딱 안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. 화장실 문은 그래서 이렇게 미닫이로 만들어 놓았습니다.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 놓았습니다. 그 다음에 다락을 또 보여드릴게요. 네, 다락에 올라왔습니다. 이 다락은 그냥 이렇게 누워서 잠자고 좀 이렇게 앉아서 쉴 만한 공간입니다. 그래서 다락은 그냥 물건 여기다가 두고 가끔 한 번씩 올라와서 편하게 잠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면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을 많이 찾으십니다. 그러지 않고 난 좀 다락을 좀 높였으면 좋겠다 하면은 요거를 높이실 수 있어요. 그러나 그렇게 되면 배송하는데 조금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저상 트레일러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도로 환경인지를 고려하고 주문하시면 다락을 높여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다락도 대략 한 2평 조금 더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. 창문이 세 쪽으로 나 있어서 작긴 하지만 답답한 느낌은 안 들어요. 조망도 좋고 빛도 잘 들어오고, 그래서 또 통풍도 잘 되고요. 그래서 이 다락도 나름 안락하면서 좋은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 다락도 바닥에는 전기 필름으로 난방을 해놨기 때문에 다락에서만 좀 생활하겠다고 하면 역시 전기 필름 사용하셔서 따뜻하게 다락에서 생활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 정도 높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. 다시 그럼 내려가서 더 설명드리죠.
네, 간단하게 이렇게 T2 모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저희 주택 중에는 이렇게 배송하기가 가장 편한 주택이라서 많이 만들어지는 인기가 좋은 제품인데요. 얼마인가 좀 궁금하실 텐데요. 이렇게 해서 이 주택 가격만 4,450만 원입니다. 네, 4,450만 원. 네, 이 주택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저희 상담실로 전화 주시거나 방문해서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 주택, 소형주택 중에 아주 많이 나가는 인기 모델 T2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